둘, 하나, 둘, 셋, 넷.
귀신 잡는 용사 해병, 우리는 해병대. 젊은 피가 끓는 정열, 어느 누가 막으랴.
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는 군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아, 해병대는 아. 자, 우리나라 군대는 육군, 해군, 그리고 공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맞나요?
아!
예, 육군, 그리고 해군, 그리고 공군. 우리 두 분은 어디에 나왔죠?
해군입니다.
해군. 해군에서 해병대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해병대 두 분의 전도사님을 모시고 청신호 시작할까 합니다. 자, 정말 해병대 출신 전도사님이신데요. 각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십니까. 귀신 잡는 용사 해병대 예비역 중위 강종엽입니다.
오, 예비역 중위 강종엽 전도사님. 네.
예, 예비역 하사 정주원입니다.
오, 예비역 하사 정주원 전도사님. 두 분의 해병 전도사님을 모시고 오늘 청신호를 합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육군, 해군, 공군, 그 중에서 해군에서 파생된 이 해병대. 그런데 왜 해병대는 귀신을 잡을까요? 오늘 그 이야기 할까 합니다. 해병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귀신을 잡는다는 건데요. 해병대는 해군 소속의 전략기동 부대입니다. 몇 년에 탄생한지 혹시 아시나요? 천구백사십구 년이에요. 굉장히 오래됐죠. 천구백사십구 년 사월에 창설된 이 부대는 덕산 비행장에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악.
아!
좀 약간 늦는 것 같아요. 초대 사령관 혹시 누군지 아세요?
신현준.
오, 신현준 사령관. 어, 이거 어떻게 아시지? 신현준 사령관이 처음으로 초대 사령관 했던 해병대. 이때는요, 바다를 통해서 병력을 빠르게 진입시킬 수 있다면 초기에 적군의 진압을 빠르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해병대가 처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어떤 일이 일어났죠?
육이오 전쟁.
그렇죠. 바로 육이오 전쟁이 천구백오십 년 우리 동족 상잔의 비극 아니겠어요? 이 살벌한 그 한국 전쟁 때 유엔군이 가세하게 됩니다. 거세게 밀려들어오는 그 북한군의 그 기세 앞에 우리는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었죠. 아, 육이오 때 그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사람들이 그냥 산에서 막 그냥 뱀을 막 잡아먹고요. 뭐 엄청.
당시 삼팔선을 밀고 내려오는 그 북한군, 그 북한군 앞에 우리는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었죠. 한강 방어선, 그리고 금강 방어선, 이제는 낙동강 방어선이 남아있는 그 위급한 상태에서 이곳이 무너지면 속수무책으로 완전히 적화 통일이 될 뻔한 그때, 전쟁 초반에는 우리나라가 북한에게 완전히 밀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유엔군이 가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유엔군이 참전한 뒤로 전세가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하면서 특히 공군과 해군은 압도적으로 북한군에게 강했기 때문에 유엔군이 밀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그 유명한 미국의 선글라스 끼고 누구죠?
맥아더.
맥아더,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이 전세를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작전을 개시하죠. 바로 인천 상륙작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이에요. 맥아더 장군이 이끄는 유엔군과 우리 군은 인천에 상륙한 뒤에 승리를 거듭하게 됩니다. 그때 마침내 구월 이십팔일 서울이 다시 수복이 되죠. 이때 해병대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박수! 해병대는 인천 상륙작전 이전에 이미 통영 상륙작전 그리고 도솔산 전투에서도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래서 당시 대통령이었던 누구였? 이승만. 당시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도솔산 전투에서 승리한 해병대에게 별명을 하나 붙여줍니다. 그때 별명이 너희들은 적이 없구나. 무적 해병입니다. 무적 해병. 박수! 한국 해병대 이 강인함은 미국에도 전달되었어요. 통영 상륙 작전에 대해서 취재로 온 미국의 마거릿 히긴스 기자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 기자가 해병대의 늠름한 모습을 보고 기사를 썼는데요. 그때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They might even capture the devil. 그들은 귀신조차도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은 귀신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 해병대 두 분의 전도사님들 귀신 보셨나요?
못 봤습니다.
못 봤죠? 보셨나요?
못 봤습니다.
어우, 귀신 끔찍해요. 생각만 해도. 귀신은 사람이 죽으면 억울하게 돌아다니는 그런 존재인가요?
아닙니다.
아니죠. 귀신은 사탄의 졸개입니다. 실제로 이는 어둠의 영, 거짓의 영이고요. 광명의 천사라고도 얘기합니다. 실제로 악한 영으로 돌아다니면서 믿는 자들을 유혹하는 그 귀신들. 이 귀신이 성경에도 나오는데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옵니다. 그 이야기 해드려도 될까요?
아!
예수님과 제자들이 호수 건너편에 가시는데요. 그 곳이 바로 그 유명한 거사, 라, 거라사 지방입니다.
라.
데가볼리 지역에 있는 그 거라사 지방으로 가셨는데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한테 귀신이 완전히 들려버린 거예요. 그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뛰어나와서 예수님과 딱 마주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사는 사람이었는데 아무도 그를 잡아맬 사람이 없었다고 그래요. 쇠사슬도 소용이 없다고 할 정도니 대단히 힘이 세었죠.
그는 여러 번 쇠사슬로 손발이 묶이기도 했고 번번이 사슬이 끊고 발에 차는 이 쇠가랑도 다 깨트리고 아무도 그를 당해낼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귀신 들린 사람. 이 사람이 밤낮으로 무덤들과 언덕을 돌아다니며 막 소리 지르고 자기 몸을 돌로 찢고 막 그런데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더니 갑자기 달려와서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찢어질 듯 큰 목소리로 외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찢어질 듯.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예요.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잘하셨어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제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어, 제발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제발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찢어질 듯한 목소리로 이렇게 외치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물으셨어요. What is your name? 你叫什么名字? 만약에 영어로 했다면 이 질문, 중국어로 했다면 이 질문, 우리말로는요?
너의 이름은 무엇이냐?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귀신에게 명령하신 거죠. 그때 그 귀신 들린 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그 귀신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우리 지금 군대. 우리 수가 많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기들을 이 지방에서 쫓아내지 말아달라고 간청했어요. 마침 그때 어떤 동물이 보였어요. 완전 똑같죠. 이, 이 돼지가 여기서 막 있는 거예요. 큰 돼지 떼인데 막 자그마치 한 마리가 아니라 이백 마리가 아니라 이천 마리. 어마어마한 돼지떼가 막 이렇게. 그때 그 더러운 귀신들이 예수님께 애원합니다. 뭐라고요? 우리를 저 돼지를 돼지들 속으로 보내주십시오.
우리를 저 돼지들 속으로 보내주십시오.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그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허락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가지고 그 사람에게 나와가지고 돼지에게로 들어갑니다. 그러자 이천 마리 정도 된 그 돼지 떼들가 비탈진 뚝을 내리달아서 호수에 빠져 죽게 되었어요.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마을과 그 일대로 달려가서 이 사실을 알리게 된 거죠. 사람들이 막 밀려와가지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막 구경하러 막 달려나왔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가지고 거기 이렇게 앉아있는 곳을 보더니 어땠을까요? 덜컥 겁이 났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일을 본 사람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으며 돼지들은 어떻게 됐는지 그들에게 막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와, 이 사람이 어떻게 제정신이 됐어? 어, 다 나았네? 어, 정말 축하해. 이랬을까요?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께 가더니 다짜고짜 제발 이 지방에서 떠나주세요 라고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려는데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따라가겠다고 막 간청해요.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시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얼마나 큰 일을 해주셨는지, 어떻게 자비를 베푸셨는지 네 가족들에게 말해주어라. 그래서 그 사람은 데가볼리로 가서 예수님께 자기를 위해 얼마나 큰 일을 베푸셨는지 말하고 다녔어요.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너무너무 깜짝 놀란 거죠. 이게 성경에 나오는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그 귀신 이야기예요. 이 귀신 이야기 들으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정가사님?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강전사님?
저도 잡을 수 있습니다.
어, 잡, 어, 역시 돼지떼에게 넣지 않고 그냥 잡아버린다. <laughs> 이 이야기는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귀신 들린 자의 그 출몰과 질러대는 괴성은 산 곁으로 매일 돼지를 치러 가는 사람들에게는 큰 위협이 됐을 거예요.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그 귀신 들린 사람은 돼지 치는 일에 큰 방해꾼이었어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결박해 놓기를 원한 것입니다. 이천 마리나 되는 그 돼지떼는 거라사 지방 사람들의 제사 목록 일 호였어요. 먹고 사는 문제의 핵심이었다는 얘기죠. 거라사 사람들에게 돼지떼는 대, 큰 거였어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였어요. 그러나 귀신 들린 그 사람은 그 마을 사람들에게는 소였단 말이에요. 작은 거였어요. 하찮은 거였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기준은 바로 그런 마을 사람들과는 달랐단 말이죠. 그래서 돼지떼를 위해 귀신 들린 자를 묶어놓고 억압하기 원했던 그 동네 사람들과는 달리 우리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를 구원하시고 돼지떼가 몰사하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거라사 사람들의 이 그릇된 가치관을 완전히 뒤바꾸기 위해서 말이죠. 먹고 사는 문제보다, 내 소중한 물질보다 상처 입은 한 사람, 그 자체가 소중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주님은 돼지떼에 들어가기 원했던 그 귀신들의 부탁을 들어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천 마리의 돼지떼가 바다에 빠져 죽는 그 장관을 연출하셨어요. 이 장면은 그 무엇보다 주님 곁에 있던 열두 제자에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그 선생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생생한 교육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이런 주님의 마음과 달리 거라사 사람들은요, 돼지 이천 마리와 한 사람의 치료를 맞바꿀 마음이 없었어요. 그들에게는 돼지떼가 더 소중했다는 거죠. 그들은 돼지떼 속을 뒹굴다 온 둘째 아들을 환영하면서 잔치를 열어준 그 탕자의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했어요. 단지 잃어버린 그 돼지떼에 대한 아까움에 가득했고, 그들은 마침내 예수님께서 그 지역에서 빨리 떠나시기를 간청했을 뿐이에요. 사람보다 물질이 더 소중했던 그들은 예수님의 영혼 사랑의 가르침을 온몸으로 거부한 것이죠. 한 영혼이 소외되는 곳, 특히 병들고 상처 입은 영혼의 그 존엄성이 무시되고 결박당하는데도 재물과 욕심이 더 소중히 여김받는 그곳, 그곳이 바로 귀신들이 좋아하는 곳이랍니다. 우리 해병대 전도사님들, 귀신들이 좋아하는 그곳에 파견되셔서 그 귀신들을 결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청신호 가족들도 예수님의 귀한 가르침을 따라가는 멋진 예수의 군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요. 아! 허, 으, 으, 으.